안녕하세요. 헬스로 힐링하세요. 헬링tv입니다. 오늘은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는 여러분들께 절대로 하지말아야 할것 14가지를 준비했어요. 저도 바디 프로필을 5번 정도 찍어봤고 저희 회원님들도 되게 많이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을 찍으면서 겪었던 경험에 대해서 좀 요점만 꼭 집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순삭이니까 끝까지 보시고 바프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 밀림으로 가지 말자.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남자분들 이제 가끔 제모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작가가 이제 보정을 하겠지만 밀림이면 정말 난감해요. 포즈도 이렇게 팔 드는 포즈를 해야 되는데 밀림이면 서로 민망. 제가 아는 작가분들 중엔 제모 안 하고 오시는 분들은 팔 안 들고 사진을 찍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준비가 안 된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정말 싫어요. 꼭 제모하세요. 두 번째, 촬영은 주말에 찍지 말자. 바프 촬영을 하면서 이제 주말에 좀 아무래도 예약을 많이 하는데 주말 같은 경우는 대기도 많고 예약도 꽉 차 있어가지고 시간이 되게 타이트해요. 그래서 정말 시간을 딱딱딱 맞춰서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작가도 좀 더 사진을 봐주고 싶고 이제 모델분들 바프 준비하시는 분들도 좀 여유롭게 준비를 하고 싶으면 주말보다는 평일에 가는 거를 무조건 추천해드려요. 세 번째, 염분 조절을 하지 말자. 잉? 염분 조절을 하지 말라고요? 네, 이거는 나중에 다이어트 편에서도 다룰 건데 염분 조절을 하면 오히려 촬영 당일에 이제 가까울수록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서 오히려 안 하는 게 나아요. 대회 나갈 거 아니면 염분 조절 하지 마세요. 세 번째, 수분 조절을 하지 말자. 수분 조절 이제 가끔 바디 프로필이랑 이제 대회 준비랑 정말 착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물론 목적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수분 조절까지 해버리면 바디 프로필 당일에 얼굴이 너무 생기가 없어요. 약간 스컬 페이스에 좀 퀭한 이미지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몸은 되게 예쁜데 얼굴이 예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수분 조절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몸이 내가 좀 붓는 케이스가 아니라고 하면 수분 조절을 하지 말고 약간 붓는 경우는 그 바프 촬영 전날만 수분 조절하면 돼요. 다섯 번째, 보정을 너무 바라지 말자. 우선 몸이 먼저다. 가끔 바프 준비하면서 이제 회원님 중에 보정을 너무너무 많이 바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좀 작가가 좀 신의 손으로 복근도 만들어주고 막 삼각근도 만들어주고 이런 걸 좀 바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의 목적은 건강하고 예쁜 몸을 사진으로 남기는 거지 보정으로 인해서 몸을 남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정도 물론 좋지만 보정에 기대어서 준비를 너무 소홀히 할 바에는 보정을 바라지 말고 내가 내 몸을 만드는데 일단은 매진을 하셔야 돼요.
여섯 번째, 바프 당일에 펌핑하는 것은 좋지만 촬영장에서 아예 운동을 해버리지 말자. 바프 당일에 이제 보통 펌핑을 하는 시간을 작가가 주는데 펌핑 때 정말 막 운동 막 하시는 분도 있어요. 운동을 막 해서 막 땀이 뻘뻘 나, 뻘뻘 나면서 기껏 이렇게 메이크업이랑 헤어 다 받았는데 메이크업도 번지고 헤어스타일도 망가지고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촬영 당일에 펌핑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일단은 내가 메이크업도 다 망가져버리고 촬영 때도 이렇게 근육에 힘을 주면서 사진을 찍는데 근육에 힘을 줄 때 힘이 안 나요. 그래서 촬영할 때 펌핑을 너무 많이 하지 마요. 그래서 촬영할 때 펌핑은 한 10분에서 20분 정도가 적당해요. 일곱 번째, 작가님한테 빈손으로 가지 말자. 예의상 커피라도 사가자. 바디 프로필을 이제 촬영하시는 분들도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커피 한 잔, 도넛 한 잔, 도넛 하나 드리면서 좀 잘 좀 부탁드려요 라고 하시는 경우와 이제 맨손으로 가는 경우는 솔직히 조금 달라요. 실제로 저도 촬영할 때 이제 작가님한테 잘 부탁드려요 라고 뭐 사가면서 드리면 작가님들이 좀 시간도 좀 오버해서 좀 촬영도 해주시고, 그리고 보정본도 이거 서비스예요 뭐 한두 컷 정도 더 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내 성의를 좀 표시하는 게 좀 더 보정본도 받고 시간도 더 촬영을 해주니까 더 이득이죠. 여덟 번째, 바디 사이즈, 옷 사이즈가 지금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말자. 지금 사이즈보다 무조건 좀 더 타이트하고 더 작은 사이즈를 준비하세요. 생각보다 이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애초에 내가 준비했던 옷들이 크기 마련인데요. 허리도 헐렁하고 뭐 팔도 헐렁하고 허벅지도 헐렁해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이건 뭐 박스티도 아니고, 그래서 웬만하면 좀 내가 준비했던 예상했던 사이즈보다 두 치수 정도 작은 옷을 준비해 주세요. 아홉 번째, 자세, 포징을 연습 안 하고 가지 말자. 자, 이제 몸을 만들었으면 그 다음은 포징을 연습을 해야 돼요. 이제 몸도 예쁘게 만들었는데 포징을 연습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포즈 연습은 필수입니다. 포즈에 따라서 이제 몸이 더 예쁘고 멋지게 나와요. 그래서 근육을 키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가지고 있는 근육을 이렇게 꺼내서 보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이 끝나고 탈의실에서 거울 보고, 아, 오늘 복근 좋네, 이 정도면 살 많이 뺐네, 좀 힘주고, 응? 좋은데? 이렇게 만족하지 말고 지금 당장 이제 거울 보고 좀 더 다양한 자세로 포즈를 좀 연습하세요. 열 번째, 굳은 표정으로 찍지 말자. 이제 막상 표정 연습을 안 하고 바프 당일에 이제 굳은 표정으로 계신 분들이 많은데 거의 다 이렇게 째려보고, 막 진지해. 할 때 막 진지한 것만 이제 작가가 웃으세요 하면 막 이러신 분도 있어요. 이런 분인데 이제 물론 이제 진지한 느낌도 좋지만 조금 더 약간 자연스러운 미소라도 연습을 하고 가세요. 그러면 사진의 느낌이 너무 예뻐질 거예요. 미소 미소.
11번째, 주변 사람들한테 짜증내지 말자. 이건 제 개인적으로 신조어기도 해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람인지라다 다이어트를 하면 먹을 것도 못 먹고 이제 놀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이 솔직히 그렇게 기쁘진 않아요. 솔직히 막 그냥 다 짜증나는 순간도 있어요. 짜증나는 순간도 많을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짜증내지 마세요. 절대 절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멋진 사진이 딱 나왔을 때 같이 진심으로 기뻐해 줄 사람도 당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짜증 금지. 힘들어도 좀 웃을 줄 아는, 좀 힘들어도 안 힘들다고 말할 줄 아는 그런 좀 멋진 대인배가 됩시다. 두 번째, 작가님한테 당신의 마음을 표현하자. 내가 원하는 사진 느낌이랑 작가가 생각하는 거랑 다소 갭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촬영 전에 무조건 자신이 생각하는 이제 느낌이나 이제 사진, 그런 포즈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인스타로 캡처를 해가지고 작가한테 이제 보내세요. 보내면 이제 작가도 아, 이제 모델님이 이런 느낌의 사진을 원하는구나를 알기 때문에 웬만하면 꼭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13번째, 감사 인사를 까먹지 말자. 이제 대회 준비하면서 도와준 담당 선생님 혹은 이제 운동 유튜버들, 주변 지인분들께 감사 인사 꼭 한마디를 하세요. 14번째, 마지막, 사진 찍고 운동 쉬지 말자. 제발, 제발, 제발 쉬지 마요. 사진 찍으시는 분들 이제 특징이, 이제 바프 찍고 나서 이제 회원님들한테 카톡해요. 선생님, 저 운동 이번 주만 쉴게요. 진짜 대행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엥? 이번 주만 쉰다고? 네, 이번 주 꼭 쉬세요. 다음 주에도 와요. 선생님, 저 이번 주까지만 쉬면 안 될까요? 네, 이렇게 연락이 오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 주, 다음 주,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 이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delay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가 한 달이나 딱 두 달이 지나요. 어느 날 이제 연락이 와요. 선생님, 저 운동해야겠어요. 딱 하고 나서 놀라지 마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거든요. 그래서 회원님을 딱 만나요. 그러면 바프 찍었던 그 몸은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정말 원래 처음에 운동 시작하기 전, 시작할 때 그 몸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바디 프로필 찍었다고 해서 놓지 말고 막 먹지 말고 운동 쉬지 말고 끝까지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제발 제발 사진이 끝이라 생각하지 말고 계속 운동하세요. 인생은 사진이 아니라 끊임없는 동영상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면서 하지 말아야 할 것 14가지를 좀 준비해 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댓글창에 이제 질문이나 이런 거 남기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해 드릴게요. 헬스로 힐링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바이바이.